할렐루야. 오늘도 어, 정말 주님이 주신 은혜의 말씀이 우리를 온전히 세워주시고 또 주님이 주신 유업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아, 그리고 성령님은 아, 우리에게 우리를 정말 더 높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또 어, 정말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주신 것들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아, 오늘 사월 이십팔일이고요. 오늘 말씀의 실제 제목은 당신의 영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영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 에스겔서 십사, 십팔 장 사 절 읽겠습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함 같이 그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예, 그래서 어, 그 모든 영혼이 예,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의 영혼을 마귀에게 팔 수 있느냐고 묻는 자들이 있습니다. 누구도 자신의 영혼을 마귀에게 팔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영혼은 하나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사람의 영혼에 대한 값을 어떻게 치를 수 있겠습니까? 도대체 정확히 어떤 현금으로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의 영혼에 대한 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치르셨습니다. 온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량되었습니다. 예, 음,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구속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그렇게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흠도 없고 정말 점도 없는 그런 어린 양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아무 흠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너희가 속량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은 이미 아, 그 온 세상은 예수님의 것이 되었고 그 세상에 있는 보물인 영혼들도 예수님 것이 되었습니다. 사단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거짓말을 하여 그들로 하여금 사탄이 여하튼 간에 자신의 삶을 좌지우지하고 있다고 생각하도록 속입니다. 그러나 사단에게는 그럴 권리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밭 전체를 사셨고 모든 사람에 대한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당신의 영혼을 마귀에게 팔 수 없습니다. 마귀 앞에 서서 저는 당신에게 제 영혼을 팝니다 라고 말했더라도 마귀는 당신의 영혼을 살 수가 없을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당신이나 사탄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밭을 모두 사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예수님께서 아, 그 하나님의 왕국은 이와 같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떤 사람이 남의 밭을 매다가 거기서 보물을 발견하고 그 보물을 그냥 가져오면 그게 불법이기 때문에 에, 합법적으로 그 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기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샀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바로 그것은 예수님 자신에 대한 말씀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가지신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이 밭을 사셨고 그 이 밭은 이 세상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안에 있는 보물은 영혼들이죠. 밭을 샀기 때문에 이 세상이 예수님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그 예수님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에 있는 영혼은 구원받은 자이든 구원받지 않은 자이든 합법적으로 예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그런 영혼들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마귀에게 그 영혼을 팔았다. 우리가 뭐 세계에서 유명한 어떤 연예인들이 아, 마귀에게 합법 어, 실제적으로 어, 그런 자기 자신을 파는 그런 행위를 했고, 그래서 팔아서 마귀의 기름 부음으로 그렇게 많은 그 돈을 벌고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들을 종종 듣죠. 그래서 그것은 바로 그들이 영혼을 어, 저 마귀에게 내어주기로 그들이 결단하고 어, 그들이 그런 선택을 한 것에 대한 얘기지, 그렇다고 해서 어, 마귀는 그 영혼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냥 그들이 쓰는 그 용어일 뿐이지 실제적으로 모든 영혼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당신의 심령을 예수님께 드렸을지라도 당신은 당신의 심령을 그분께 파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심령을 예수님께 드린다는 용어는 사실상 우리가 자주 생각하는 방식대로, 즉 당신 자신을 포장한 다음 그분께 드리는 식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당신의 심령을 드린다는 것은 곧 그분께 관심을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내게 네 심령을 주고 내 눈이 나의 길을 지켜보게 하라. 그러므로 우리가 당신의 심령을 주님께 드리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을 결국 주님, 어, 그렇게 말하는 것은 결국 주님께로 돌이키십시오라는 말입니다. 당신 자신을 주님의 뜻에 내어드리십시오. 예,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어, 정말 어, 그 우리가 주님께 내어드리십시오, 당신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그런 얘기는 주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그 주님의 최고의 뜻을 발견하려고 하고 그 뜻에 내, 자, 내 인생의 전부를 어, 그 맞춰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헌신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 주님께 우리 영혼을 파는 건 아니, 아니라는 그런 뜻을 이제 풀어주고 계십니다. 당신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당신에게 그 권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단에게서 그 권리를 빼앗은 다음 당신에게 주시면서 네 심령을 내게 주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생명을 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생명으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당신의 온 심령으로 그분을 사랑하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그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럼에도 악한 짓을 하기 위해 자신을 판다와 같은 용어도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자신을 판다는 의미는 악한 짓이나 사악한 일을 하도록 자신을 자발적으로 내어준다는 뜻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누군가 마귀나 악에게 자신을 팔았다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예, 그래서 이세벨이 그 충동 때문에 아합이 예, 바로 자신을 팔아서 그 악한 자의 그 수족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그 행하는데 그 악행이 굉장히 심했다. 이런 말씀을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경적인 정확한 개념을 보면 이 세상의 모든 영혼들은 그가 믿는 자이든 믿지 않는 자이든 합법적으로 예수님 것이다. 왜냐하면 그분이 이, 이 세상 전부를 사셨고 바로 이 영혼은 이 세상에 속한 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다 아, 정말 아, 그 하나님이 에, 사, 그 예수님을 통해서 값을 주고 사신 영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귀에게 자신을 팔았다 이런 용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아, 그가 자기를 자기 자신을 그 하나님의 말씀과 상반되는 마귀 유혹이나 그런 것들에게 자기를 내어주는 행위를 우리가 마귀에게 자신을 팔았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지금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주님이 마땅히 우리가 우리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정말 힘을 다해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주님이 뜻이 무언가 행하려고 하고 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합당한 삶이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이죠. 다시 한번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예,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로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아, 그, 이 세상 모두가 너희 것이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아, 그 이 모든 것이 너희 것이기 때문이라 아, 그렇게 말하면서 아볼로나 바울이나 게바나 세상이나 생명이나 현재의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모든 것이 너희 것이고 그리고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권세를 사셔서 그거를 우리가 공동 상속자로 누리게 하셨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이 예수님 것이지만 그 모든 것이 내 것이다. 예, 너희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런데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고 그리스도는 하나님 것이고 아, 그, 이게, 이게 왜 우리가 세상이 우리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성경 구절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사십삼 장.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는 내 것이라고 정확하게 아주 강력한 그런, 아, 그 문장으로 선포하셨고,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의 소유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삼 장 일 절입니다. 예, 오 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이가 이가 말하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라. 예, 예수님 우리를 구속하셨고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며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예, 로마서 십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어, 우리가 세상에서 들어온 많은 말들이 있고 또 세상에서 쓰는 용어들이 있지만 성경적인 개념으로 우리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꿀 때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자유함과 능력이 정말 나타나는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 중에는 아무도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이 없고 자신을 위해 죽는 사람도 없기 때문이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어야 하리니 그러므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우리는 주의 것이라. 예. 구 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일어나사 다시 사셨으니 이는 죽은 자들과 산 자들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 결국 예수님이 죽으시고, 어, 부활하시고, 예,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이죠. 그래서 보니까 이제 우리는 아, 값주고 사신 바가 됐고, 이제 우리는 아무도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없고 자신을 위해서 죽는 사람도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주를 위하여 살고 그 다음에 주를 위하여 죽어야 한다 그랬고요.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주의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바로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죽은 자들과 산 자의 주가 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내 안에서 성취되며 나는 오늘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온전한 뜻 가운데 걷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의 그 정말, 어, 방황하고, 어, 정말, 어, 죄와 저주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삶, 삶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시고 값을 치르고 예수님께서 사셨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풍성한 삶 가운데, 누리는 삶 가운데, 넘치는 삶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제는 그, 어, 탁월한 그 생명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속하신, 에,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 정말 하셨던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어, 연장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기대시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십니다.
예, 오늘 우리가 정말 우리, 우리 영혼이 예, 하나님 것이라는 것, 아, 그래서 우리가 아, 주님 안에서 어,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정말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고, 그리고 어, 이 땅에 있는 모든 영혼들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합법적으로 어, 정말 그 값주고 사신 바가 됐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기능하는 것이 마땅하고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는, 누릴 만한 이 땅에 있는 모든 영혼들은 그러한 권리가 있는 것이고, 어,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알리는 자로 오늘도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자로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동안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또 새롭게 만나는 자들에게 이 놀라운 비밀들을 말씀하시는 그런 기회를 아주 놓치지 말고 선용하시는 귀한 시간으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